여진아, 여기 어디예요?
청주랜드.
좋아요?
네, 청주랜드입니다, 여기는. 엄마, 나도 해줘.
시연아, 여기 어디예요?
청주랜드.
시윤아, 여기 어디예요? 청주랜드예요?
칙칙폭폭 해봐.
칙칙폭폭 타러 갈까요?
네, 해야지. 예. 우와, 저거 봐. 저거 봐. 예, 해야지. 예. 점핑, 점핑.
놀이시설 이용 안내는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요? 그지? 친구들, 저기서 한 바퀴 돌고 와서 무엇을 탈 건지 이야기해 줄까? 가보자. 구경 가자. 뭐가 있지?
우와, 시야, 칙칙폭폭 있네.
칙칙폭폭이 어디 있어? 오, 이거구나. 구경 갔다 오자, 친구들.
어, 귀찮아. 칙칙폭폭 온다. 어, 어른도 탈 수 있구나. 어, 아니야, 신 내려오자. 안녕, 해줘.
자, 친구 나와서 우리 이거 표 끊자. 이리 와.
나오자.